도쿄 나리타 공항 폭설로 착륙 불가합니다.
폭설이 동체를 두드리는 소리가 금속을 타고 퍼졌고 창밖은 하얗게 지워져 있었습니다. 도쿄 나리타 공항, 폭설로 착륙 불가. 그 짧은 보고 뒤 조종석에서 새로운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대체 공항, 인천. 그 선택은 현장에 있던 베테랑 승무원조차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판단이었습니다. 보고서 속 수치와 기준에서 늘 가장 뒤에 놓여 있던 이름이었기 때문입니다. 기내에는 질문이 퍼졌고 불안은 낮게 깔렸습니다. 그러나 바퀴가 활주로에 닿고 문이 열렸을 때 그곳에는 혼란 대신 질서가 있었습니다. 신호 없이도 맞물리는 움직임, 폭설 속에서도 흐트러지지 않는 간격. 그 순간 한 가지가 분명해졌습니다. 이 비행은 추락을 피한 것이 아니라 아직 많은 곳이 도달하지 못한 기준 위에 착륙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시작 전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에이든 오브라이언입니다. 아일랜드 더블린을 기반으로 일하는 승무원이죠. 이 일을 시작한 지 16년이 됐어요. 북대서양과 유럽 노선을 거쳐 일본까지 이어지는 장거리 비행은 이제 익숙한 루틴입니다. 우리는 늘 느리지만 정확한 방식을 자랑으로 삼아왔어요. 특히 악천후 상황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멈추고 확인하고 다시 결정하는 것. 그게 우리가 배운 안전이었습니다. 16년 동안 나는 수많은 폭풍을 겪었어요. 대서양 상공의 난기류, 알프스를 넘을 때의 강풍, 겨울철 북유럽 공항의 착빙. 그때마다 우리는 정해진 절차를 따랐습니다. 한 단계씩 천천히 확실하게. 그게 유럽식이었고 나는 그 방식을 신뢰했어요. 급하게 움직이는 건 위험을 키운다고 배웠으니까요. 선배들은 늘 말했습니다. 빠른 결정보다 정확한 결정이 생명을 구한다고요. 나는 그 말을 믿었고 지금까지 그 원칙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날도 목적지는 도쿄 나리타였습니다. 더블린을 떠난 지 8시간째 순항 중 기상. 브리핑에서 일본 관동 지역에 강한 폭설이 예보됐다는 보고가 올라왔지만 처음엔 크게 걱정하지 않았어요. 나리타는 겨울에 눈이 잦은 공항이고 대부분은 지연으로 정리되기 때문입니다. 두세 시간 대기하면 착륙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그동안 기내에서 승객들에게 차를 한 잔 더 제공하고 담요를 나눠주면 그만이었어요. 문제는 상황이 예상보다 빠르게 악화됐다는 점이었습니다.
기내 서비스를 마치고 갤리로 돌아온 순간 조종석에서 호출이 왔어요. 목소리는 침착했지만 긴장이 느껴졌습니다. 나리타 시정 급감, 착륙 대기 시간 미정. 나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다음 선택지를 떠올렸습니다. 일본 내 다른 공항 혹은 중국 동부. 그 어느 쪽도 여의치 않다는 추가 보고가 이어졌어요. 오사카도 눈, 나고야도 눈, 상하이는 안개. 하나둘씩 선택지가 지워져 갔습니다. 연료 게이지를 확인했어요. 아직 여유는 있었지만 무한정 기다릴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언급된 이름이 있었어요. 인천. 나는 본능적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한국은 빠르지만 폭설 상황에서는 늘 변수로 분류돼 왔어요. 제설 능력이 뛰어나다는 소문은 들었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소문일 뿐이었죠. 유럽 매뉴얼에는 한국 공항에 대한 특별한 언급이 없었습니다. 그저 동아시아 지역의 하나의 허브 공항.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어요. 더블린에서 동료들과 나눈 대화가 떠올랐습니다. 한국 공항은 효율적이지만 유럽식 안전 기준과는 다르다고 했던 말들이요. 왜 하필 인천인가? 그 질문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나는 창밖을 보며 생각했어요. 지금 이 순간 인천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 그들은 준비가 되어 있을까? 우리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손에 쥔 커피잔이 식어가는 걸 느끼며 나는 조종석의 결정을 기다렸어요. 승객들은 아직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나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어요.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선택이 내 모든 기준을 바꿔놓을 거라는 걸요. 기내에서는 긴장이 조금씩 번지고 있었습니다. 승객들에게 상황을 설명해야 했지만 나 역시 확신이 없었어요. 목적지가 바뀐다는 건 단순한 일정 변경이 아니었습니다. 짐을 다시 찾아야 하고 연결편을 놓칠 수도 있고 호텔 예약이 취소될 수도 있죠. 누군가는 중요한 회의에 늦을 것이고 누군가는 가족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할 겁니다. 나는 그 불안을 알고 있었어요. 갤리에 서서 조종석과 관제 사이의 교신을 들었습니다.
이어폰을 통해 흘러나오는 목소리들은 침착했어요. 나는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말이 길지 않았어요. 준비 상황, 활주로 상태, 제설 진행. 모든 정보가 짧고 단정하게 오갔습니다. 유럽이었다면 이 상황에서 더 많은 확인이 필요했을 거예요. 기상 상세 보고, 제설 완료 시간 예측, 대기 항공 편수, 지상 처리 인력 현황. 하나하나 묻고 답하는 과정이 있었을 겁니다. 안전은 확인에서 시작된다고 배웠어요. 그런데 인천에서는 그렇지 않았어요. 레이더 화면에 비친 인천공항은 눈에 덮여 있었지만 혼란스러워 보이지 않았습니다. 제설 차량은 이미 움직이고 있었고 활주로 주변 동선은 정리돼 있었어요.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그 많은 움직임 속에서도 소리가 거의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차량들은 제자리를 알고 있었고 지상 요원들은 각자의 구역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누가 지시하는 것 같지 않았습니다. 그냥 움직이고 있었어요. 나는 동료 승무원에게 물었습니다. 저쪽 공항은 항상 저런가요? 그는 고개를 가우뚱하며 답했어요. 글쎄요, 처음 봐서 잘 모르겠어요. 우리 둘 다 인천공항에 착륙해 본 경험이 많지 않았습니다. 더블린 마이너스 나리타 노선은 인천을 거치지 않았으니까요. 나는 다시 창밖을 봤습니다. 눈은 계속 내리고 있었지만 활주로는 점점 깨끗해지고 있었어요. 유럽이었다면 이 상황에서 더 많은 브리핑과 확인 요청이 오갔을 거예요. 제설 차량 투입 대수, 예상 소요 시간, 다음 제설 일정, 비상 대응팀 배치 현황. 말은 안전을 위해 필요했고 확인은 책임을 분산시키기 위해 중요했습니다. 그게 우리가 배운 방식이었어요. 말로 확인하지 않으면 누구도 책임지지 않을 거라고 배웠습니다. 여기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설명이 없었어요. 아니, 설명이 필요 없어 보였습니다. 나는 그 조용함을 마음속에 기록했어요. 나중에 다시 생각해 봐야 할 단서처럼요. 왜 저들은 말이 적을까? 왜 확인 과정이 짧을까? 준비가 안 돼 있는 건 아닐까? 그런 의심이 들었지만 화면 속 움직임은 그 의심을 부정하고 있었습니다. 빠르지만 정확했고 조용하지만 확실했어요. 승객 하나가 호출 버튼을 눌렀어요. 나는 복도로 나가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는 조용히 물었어요. 인천은 안전한가요? 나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안전하다고 확신할 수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거짓말을 할 수도 없었죠. 나는 매뉴얼에 나온 대로 답했습니다.
관제탑과 긴밀히 협조하고 있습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눈빛은 여전히 불안해 보였어요. 나 역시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인정하고 싶지 않았어요. 결정적인 통보는 나리타에서 왔습니다. 활주로 결빙, 시정 기준 미달, 착륙 불가. 짧고 명확한 문장이었어요. 대기 중이던 여러 항공편이 줄줄이 회항 결정을 받았습니다. 우리만이 아니었어요. 나리타로 향하던 항공편들이 하나둘씩 방향을 틀기 시작했죠. 레이더 화면에서 항적들이 흩어지는 걸 보며 나는 기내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손에 든 마이크가 무겁게 느껴졌어요. 뭐라고 말해야 할까? 어떻게 설명해야 승객들이 안심할까? 나는 잠시 멈칫했습니다. 목적지가 사라졌고 남은 선택지는 하나뿐이었어요. 인천. 아직도 그 이름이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16년 동안 수많은 비행을 해왔지만 이런 상황은 처음이었어요. 조종석에서 최종 확인이 왔어요. 인천으로 방향 전환, 예상 착륙 시간 45분 후. 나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방송 버튼을 눌렀습니다. 승객 여러분, 기상 악화로 인해 나리타 공항 착륙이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인천국제공항으로 목적지를 변경합니다. 최대한 침착하게 말했지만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방송을 마치고 마이크를 내려놓는 순간 손이 약간 떨렸습니다. 기내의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승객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퍼졌어요. 누군가는 한숨을 쉬었고 누군가는 휴대폰을 꺼내 일정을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를 안은 여성이 불안한 표정으로 나를 봤어요. 한 남성은 비즈니스석에서 일어나 갤리로 다가왔습니다. 그의 얼굴에서 불만이 역력했어요. 왜 한국이죠? 그가 물었어요. 일본 내 다른 공항은 안 되나요? 나는 매뉴얼에 적힌 문장으로 답했습니다. 가장 안전한 선택입니다. 하지만 그 말은 아직 내 안에서 충분히 설득되지 않았어요. 안전하다는 확신이 없었으니까요. 남성은 눈살을 찌푸리며 돌아갔지만 나는 그의 불안을 이해했습니다. 나 역시 같은 감정을 느끼고 있었으니까요. 승객을 안심시켜야 하는 사람이 스스로 확신이 없다는 게 아이러니했어요. 기체가 방향을 바꾸는 동안 나는 계속 시간을 계산했습니다. 연료, 착륙 가능 시간, 지상 처리 예상. 모든 수치는 허용 범위 안에 있었어요. 기술적으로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숫자가 안전을 보장하는 건 아니었죠. 그럼에도 마음 한편은 불편했습니다. 빠른 선택이 늘 옳은 건 아니라고 배워왔기 때문이에요. 유럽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더 많은 회의를 했을 겁니다. 조종사, 승무원, 지상 관제, 항공사 본부 모두가 의견을 나누고 각자의 책임 범위를 확인하고 최선의 선택을 찾아냈을 거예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확실한 결정을 내리는 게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달랐어요. 결정은 빠르게 내려졌고 우리는 이미 방향을 틀었습니다. 창밖을 보니 구름이 흘러가고 있었어요. 우리는 일본 상공을 벗어나 한국을 향해 날아가고 있었습니다. 승객들은 조용했지만 긴장은 여전히 남아 있었어요. 나는 갤리로 돌아와 동료와 눈을 마주쳤습니다. 그도 같은 표정을 하고 있었어요. 우리 둘 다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시험이라는 걸요. 착륙을 앞두고 동료들과 짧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운이 좋으면 되겠지. 누군가는 그렇게 말했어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동의하지 못했습니다. 운에 맡기는 비행은 좋은 비행이 아니에요. 유럽식 매뉴얼은 분명했습니다. 한 단계가 끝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간다. 중복은 위험 요소로 간주되니까요. 그게 우리가 배운 효율이었습니다. 기체가 하강하기 시작했어요. 창밖으로 인천공항이 보였습니다. 눈은 여전히 내리고 있었지만 활주로는 깨끗했어요. 제설 차량들이 줄지어 대기하고 있었고 지상 요원들은 각자의 위치에 서 있었습니다. 모든 게 준비된 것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뭔가 이상했습니다. 너무 조용했거든요. 착륙 후 기체가 게이트로 이동하는 동안 나는 창밖을 계속 봤어요. 그런데 인천에서는 이미 끝난 점검 뒤에도 지상 요원들이 주변을 다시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제설이 끝난 뒤에도 한 번 더 둘러보고 바퀴 주변을 다시 살피고 기체 아래를 재점검하고 있었어요. 나는 그 장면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 두 번 하는 거지? 유럽에서는 체크리스트가 완료되면 그걸로 끝이에요. 각 단계는 명확하게 구분되고 책임 범위도 정해져 있습니다. 제설팀이 끝내면 제설은 완료된 거예요. 정비팀이 점검하면 정비는 끝난 겁니다.
다시 확인하는 건 첫 번째 팀을 신뢰하지 않는다는 뜻이니까요. 그건 시스템에 대한 불신이고 효율성을 떨어뜨리는 행위였습니다. 우린 이렇게 하지 않는다. 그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게이트에 도착했을 때 나는 지상 요원 하나가 기체 옆을 천천히 걷는 걸 봤습니다. 그는 손전등으로 바퀴 주변을 비추고 날개 아래를 살피고 랜딩 기어를 확인했어요. 이미 다른 요원이 점검을 끝낸 부분이었습니다. 왜 또 하는 걸까? 나는 의문이 들었어요. 매뉴얼에는 이런 중복 절차가 없었거든요. 동료에게 물었습니다. 저 사람은 뭐라는 거죠? 이미 점검은 끝나지 않았나요? 동료는 어깨를 으쓱했어요. 글쎄요, 한국식인가 봐요. 한국식. 그 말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건 체계가 아니라 감각에 의존하는 방식처럼 보였거든요. 시스템은 명확해야 하고 절차는 일관성이 있어야 합니다. 각자가 제멋대로 추가 점검을 한다면 그건 혼란을 초래할 뿐이에요. 누가 최종 책임자인지도 불분명해지고요. 나는 아직 한국을 인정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빠르고 효율적으로 보이지만 그 이면에 뭔가 불안정한 게 있는 것 같았어요. 중복된 확인은 자신감 부족의 신호처럼 느껴졌습니다. 우리 방식이 느릴지 몰라도 적어도 명확하고 예측 가능했어요. 각자의 역할이 정해져 있고 책임 소재도 분명했죠. 승객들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피곤한 얼굴들이었지만 안도한 표정도 보였어요. 무사히 도착한 거니까요. 나는 출구에 서서 그들을 배웅했습니다. 한 승객이 나에게 말했어요. 안전하게 데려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미소 지었지만 속으로는 생각했어요. 안전했던 건 우리 덕분이 아니라 운이 좋았던 것뿐이라고요. 기체가 완전히 멈추고 출발 재조정을 준비하던 순간이었습니다. 승객들은 모두 내렸고 기내는 텅 비어 있었어요. 나는 동료들과 함께 다음 비행을 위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기내 청소, 물품 보충, 안전 장비 점검. 익숙한 루틴이었죠. 모든 체크리스트가 완료됐다는 보고가 올라왔어요. 제설 완료, 기체 점검 완료, 급유 완료. 지상팀에서 보낸 서류에는 각 항목마다 체크 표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출발 준비가 끝난 거예요. 다음은 승객 탑승만 남았죠. 그런데 창밖을 보니 한 지상 요원이 다시 기체 아래로 들어가는 게 보였습니다.
그는 손전등을 들고 랜딩기어 주변을 살피고 있었어요. 나는 의아했습니다. 이미 모든 점검이 끝났는데 왜 또 확인하는 걸까? 나는 참지 못하고 출구로 나갔어요. 계단을 내려가 그 요원에게 다가갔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스쳤지만 궁금증이 추위보다 강했어요. 실례지만 물어봐도 될까요? 내가 말했습니다. 이미 점검은 끝난 것 아닌가요? 그는 잠시 나를 보더니 짧게 말했어요. 제가 마지막 담당입니다. 그 한 문장은 설명이 아니었습니다. 변명도 아니었어요. 그는 체크리스트를 보여주거나 매뉴얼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자신의 역할을 말했을 뿐이에요. 제가 마지막 담당입니다. 그 말 속에는 다른 사람이 이미 점검했는지 여부와 상관없이 자신이 확인해야 한다는 의무감이 담겨 있었어요. 책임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규정 뒤에 숨지 않고 자신이 마지막으로 확인해야 할 사람이라는 사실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였어요. 그는 누군가 이미 했으니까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체크리스트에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안심할 수 있다고 믿지도 않았어요. 자기 눈으로 직접 확인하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이었죠. 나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유럽에서 우리는 시스템을 신뢰하도록 배웠어요. 체크리스트를 만든 이유가 바로 그거니까요. 각 단계가 완료되면 그 단계는 신뢰할 수 있다고 가정합니다. 다시 확인하는 건 시스템을 의심하는 행위였죠. 그런데 이 사람은 시스템을 의심하는 게 아니었어요. 시스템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기준으로 삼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내 안의 기준이 처음으로 흔들렸습니다. 요원은 다시 기체 아래로 몸을 숙였어요. 손전등 빛이 바퀴와 바닥 사이를 비췄습니다. 그는 천천히 꼼꼼하게 모든 부분을 살폈어요. 서두르지 않았고 대충 넘어가지도 않았습니다. 마치 자신이 직접 조종할 비행기인 것처럼 확인하고 있었어요. 나는 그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추위는 잊었어요. 그저 그가 무엇을 하는지, 왜 그렇게 하는지 이해하고 싶었습니다. 중복이 아니라 책임이었어요. 효율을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안전을 높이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는 점검을 끝내고 일어섰어요. 나를 보며 짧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괜찮습니다. 출발하셔도 됩니다. 나는 고맙다고 말했지만 그 말이 무엇을 향한 건지 스스로도 잘 몰랐어요. 기내로 돌아오는 길 나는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틀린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들도 틀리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제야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폭설에 강한 나라가 아니라 폭설을 대하는 기준이 다른 곳이라는 사실을요. 그들은 더 빠르지도 더 친절하지도 않았어요. 다만 더 책임졌습니다. 문제가 생기지 않기를 바라는 대신 문제가 생겨도 감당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차이가 거기에 있었습니다. 유럽에서 우리는 시스템이 완벽하기를 기대했어요. 절차를 정확히 따르면 안전이 보장된다고 배웠죠. 그런데 인천에서 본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시스템을 믿되 자신의 눈을 더 믿었어요. 규정을 따르되 자신의 판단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준비는 요란하지 않았습니다. 설명도 선언도 없었어요. 반복된 행동으로 이미 몸에 밴 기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조용했고, 그래서 흔들리지 않았어요. 나는 그 차이를 뒤늦게 이해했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본 건 표면이었고, 진짜 안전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만들어지고 있었던 거죠. 갤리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생각했어요. 지난 16년 동안 나는 효율을 추구해왔습니다. 중복을 제거하고 절차를 간소화하고 시간을 아끼는 방법을 배웠죠. 그게 프로페셔널한 태도라고 믿었어요. 하지만 인천공항에서 본 건 다른 종류의 프로페셔널리즘이었습니다. 그들은 시간을 아끼지 않았어요. 이미 끝난 일을 다시 했고 확인된 것을 재확인했습니다. 비효율적으로 보였지만 그건 비효율이 아니었어요. 여유였습니다. 실수가 있을 수 있다는 걸 인정하고 그 실수를 잡아낼 시간을 확보하는 방식이었죠. 완벽한 시스템은 없다는 걸 알기에 사람이 한 번 더 보는 겁니다. 창밖을 보니 눈이 그쳤어요. 활주로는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제설 차량들은 여전히 대기 중이었습니다. 언제든 다시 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 모습이 이제는 달리 보였습니다. 과잉 대응이 아니라 책임감이었어요. 동료가 물었습니다. 뭘 그렇게 보고 있어요? 나는 짧게 답했어요. 배우는 중입니다. 그는 웃었지만 나는 진지했어요. 정말로 배우고 있었으니까요. 16년 동안 쌓아온 기준이 흔들리는 건 불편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안전은 하나의 방식으로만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 책임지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걸요. 나는 수첩을 꺼내 메모를 시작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본 것들을요. 중복 점검, 개인의 책임의식, 조용한 준비. 이건 매뉴얼에 쓰여 있지 않은 내용이었어요. 하지만 실제로 작동하는 안전이었습니다. 더블린으로 돌아가면 동료들에게 이야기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승객 탑승 시간이 다가왔어요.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출입구로 갔습니다. 첫 번째 승객이 들어올 때 나는 평소보다 더 주의 깊게 살폈어요. 짐을 제대로 실었는지, 좌석 번호를 찾는데 어려움은 없는지, 안전벨트는 확인했는지, 작은 것들이었지만 한 번 더 확인했습니다. 그게 한국에서 배운 첫 번째 교훈이었어요. 확실해 보여도 한 번 더 보라는 것. 시스템을 믿되 자기 눈을 더 믿으라는 것. 책임은 나눌 수 있지만 마지막 확인은 스스로 해야 한다는 것. 기준이 달랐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기준을 존중하게 되었어요. 처음 인천공항을 보며 느꼈던 그 조용함의 이유가 이때 풀렸습니다. 설명이 없었던 게 아니라 설명이 필요 없는 상태였던 거예요. 모두가 자신의 위치와 책임을 알고 있었기에 굳이 말로 확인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나는 처음엔 그걸 이해하지 못했어요. 유럽에서는 모든 걸 말로 확인했으니까요. 체크리스트를 읽고 확인했다고 답하고 서명하는 과정. 그게 안전을 만드는 방식이라고 배웠습니다. 말이 없으면 불안했고 침묵은 준비 부족의 신호처럼 느껴졌어요. 하지만 그건 내가 틀렸던 겁니다. 인천에서 본 침묵은 달랐습니다. 그건 준비가 완료된 상태의 고요함이었어요. 각자가 해야 할 일을 알고 그 일을 끝까지 책임지는 사람들의 조용함이었죠. 말이 필요 없었던 건 이미 행동으로 증명하고 있었으니까요. 신뢰는 말이 아니라 반복된 행동에서 만들어지는 거였습니다. 나리타는 멈췄고 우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무모해서가 아니라 각자가 짊어지는 무게가 달랐기 때문이에요. 나리타는 시스템이 멈추자 모든 게 멈췄어요. 하지만 인천은 달랐습니다. 시스템이 흔들려도 사람들이 버텼고 각자의 책임을 놓지 않았어요. 나는 그 대비를 마음속에 조용히 새겼습니다. 어느 쪽이 옳다고 말할 수는 없었어요. 다만 어느 쪽이 끝까지 버틸 수 있는지는 분명해 보였습니다. 극한의 상황에서 진짜 안전을 만드는 건 시스템이 아니라 사람이었어요. 그날 이후 나는 내 매뉴얼을 고쳐 쓰기 시작했어요. 규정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시스템도 여전히 필요하죠. 하지만 그 앞에 한 줄을 추가했습니다. 확실해 보여도 한 번 더 확인한다.
다음 비행부터 나는 그렇게 일할 것입니다. 체크리스트가 완료되어도 내 눈으로 한 번 더 보고 동료가 확인했어도 내가 마지막으로 점검할 거예요. 시스템을 의심하는 게 아니라 내 책임을 다하는 겁니다. 그게 프로페셔널이라는 걸 배웠으니까요. 그건 한국을 흉내내겠다는 선언이 아니에요. 내 기준을 인천에서 다시 세웠다는 기록입니다. 16년 동안 쌓아온 방식을 부정하는 게 아니라 더 나은 방향으로 보완하는 거죠. 더블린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나는 창밖을 봤어요. 인천공항이 점점 작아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배운 것은 작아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선명해졌습니다. 안전은 하나의 정답이 아니라 끊임없이 질문하고 확인하는 과정이라는 것. 책임은 나눌 수 있지만 마지막 한 걸음은 스스로 걸어야 한다는 것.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확신이 아니라 경계심이 생명을 구한다는 것. 나는 수첩을 덮었습니다. 다음 페이지에는 새로운 매뉴얼을 쓸 거예요. 인천에서 배운 것들로요.